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교육사상시민학교 첫 강의인 아도르노의 아우슈비츠 이후의 교육과 성숙한 시민의 탄생입니다. 에, 곧 시작될 줌을 통한 본 강좌 앞서 강사와 함께 인터뷰를 통해 유튜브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좀 더 편안하게 쉽게 다가서기 위해 특별히 개설된 인터뷰 코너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여전히 바쁘시죠?
예. <laughs> 예, 뭐 그렇게 바쁘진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어쨌든, 어쨌든 바쁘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아, 첫 번째 질문은 우리 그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아도르노 또 연구실에서 우연하게 연구실을 보낸 독특한 인연이 있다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어, 알아, 알고 들어갔습니까?
음, 음, 음.
가보니까 아도르노 연구실이 있습니까?
<laughs> 알고 들어가긴 어려운 일이고요.
예.
어, 제가 이천십칠 년에 연구년이었어요.
예. 예. 예.
어, 그때 이제 에, 프랑크푸르트에 가서 어, 아도르노 사상을 좀 연구해야 되겠다.
음, 음.
그 중에서 저는 사실 교육 사상을 어, 좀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소장이 혹시 악셀 호네트라고 아세요?
예. 음. 예. 예, 그 인정의 철학.
그렇죠.
예.
인정이론이라고 하는, 그렇죠.
예, 하버마스 사위. 예. 예, 예.
인정이론 하는 그 악셀 호네트가 소장으로 계셨는데 그분이 어쨌든 이제 뭐 맘 편히 연구하실 수 있는 공간을 드리겠다고 이렇게 하셔서 하여간 주신 방에 갔어요.
네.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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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낯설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웬 여성의 사진이 걸려 있는데 저는 그 베아테 아도르노인가요 하는 그 아도르노 처의 그 모습을 다른 그 책에서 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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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적 있어요. 예.
보니까 아도르노 처의 사진이 왜 이 방에 붙어 있나.
어, 아, 어, 아들은 없고.
예, 아도르노 처의 사진 붙어 있더라고요.
오, 예, 예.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더니 그 거기가 과거에 아도르노가 연구하던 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응, 예. 아, 그래요?
어, 저로 봐서는 상당히 영광이었죠.
그런데, 어, 연구를, 어, 받았는데, 어, 논문을 쓸 정도로 뭐가, 어, 자극이 됐던 모양이죠?
예, 그러니까 아도, 아도르노의 필을 좀 받은 거죠. 어. 음.
어떻게 그 쉽지 않아요. 그냥 앉아있으면 되는데, 딴 연구하면 되는데, 본업은 날릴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 전, 저는 어쨌든 그때는 아도르노를 연구하겠다고 간 것이고요. 어, 그랬는데 어쨌든 그, 저, 당시에 호네트 소장이 그냥 의식적으로 주신 것인지 아니면 우연히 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나중에 알았죠.
아, 예. 예. 아, 예. 예.
어, 나중에 우리 연구원들한테 물어봤더니 옛날에 그 방이 아도르노가 쓰던 방이다.
예.
그래서 아이고 영광이구나.
아, 예.
어, 여기 앉아있으면 그냥 영감이 막 들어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아, 아이고, 좋은 인연을 가지셨습니다.
예.
어, 우리 아도르노는 또, 어, 나치의 피해자이고, 또 유태인이고, 또 미국으로 망명도 갔고, 어, 어쨌든 그런 역사가 아픈 역사가 있는데요.
음.
두 번째 질문으로서는 이 교육학자는 아도르노가 이름만 들었지 이렇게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이 칠십 년대 초부터 교육계에 대한 크다는 영향을 미쳤다고 하셨고요. 그 선생님 결론을 보니까 어, 교육학적 전환의 결과물이겠지만 사회학적인 전환의 출발이었고, 그거 영향을 가지고 또 비판적 교육학에 자극이 되어가지고 오늘의 새로운 독일을 만드는데 중추적 역할을 했다는 이런 평가를 하셨어요.
음,
어, 우리 교육학자나 오늘 듣는 사람 잘 모르는 분들에게 아도르노가 어떤 생각을 가졌길래 이렇게 비판적 교육학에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우선 지금 한국에서는 아도르노가 대중적으로는 널리 알려진 학자가 아니죠.
예. 예.
예, 대부분 잘 모르고요.
음.
오히려 프랑크푸르트 학파 하면 한국의 경우는 에릭 프롬을 많이 아는 거죠.
음. 예, 마르쿠제.
에릭 프롬.
예.
예, 에릭 프롬과 허버트 마르쿠제, 그 둘이 오히려 많이 알려져 있지.
음. 예. 음. 음.
예, 특히 한국에서는 에릭 프롬 책은 뭐 거의 다 번역이 되어 있고요.
아, 그, 그렇죠. 예.
음, 그런데
음.
아도르노가 안 알려진 이유가 뭐일 것 같아요?
글쎄요. 글이, 글이 어려워서 그런가요?
<laughs> 맞습니다. 예, 아도르노 글은 독일 사람들도 야, 이걸 읽으라고 쓴 글이냐, 읽지 말라고 쓴 글이냐.
아. 근데, 근데 뭐, 김두리 씨는 어떻게 잘 이해가 됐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저도 아주 고생해서 읽은 거죠.
아, 그래요? 어.
정말 고통스러워요.
아, 그랬어요? 어.
아도르노의 글은, 예, 저는 그걸 이제 풀어서 쓴 거죠.
선생님 논문 되게 쉽던데. 아, 그래요?
제 나름대로.
음, 음.
제가 많이 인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
아도르노의 제가 직접 인용한 글들은 그렇게 쉽게 읽히지는 않죠.
음. 예, 아, 음.
그런데 아도르노 입장에서는 그 글은 굉장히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서 쉽게 쓴 게 그래요.
아, 그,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예.
아도르노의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학생들의 비판이 있어서요.
음. 음. 예.
왜 이렇게 난해하게 쓰냐.
예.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돼 있지만 계몽의 변증법이라고 하는 책은 못 읽어요.
예. 예, 예.
읽어도 무슨 소리인지 거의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독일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왜 이걸 과연 소통을 위해서 쓰는 것인지, 소통하지 말자고 쓰는 것인지, 거기에 대한 비판이 많이 있을 정도로 난해한 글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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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도르노가 죽었어요. 이제 나중에 조금 이야기하겠지만 아도르노가 굉장히 복잡한 운동의 관계 속에서 죽습니다.
네. 예. 예.
제가 나중에 강의할 때 좀 자세히 이야기할 텐데요.
예. 예.
아도르노가 죽, 죽었는데 죽고 나서 추도사를 허버트 마르쿠제가 해요.
예. 아, 그래요?
마르쿠제가 하는데 사실은 아도르노의 죽음의 직접적인 원인이 있는 게 마르쿠제예요.
음. 음. 어.
마르쿠제와의 논쟁 과정에서 심장마비로 죽어요.
예. 아, 그래요? 음.
아도르노가.
음.
그러니까 둘이 굉장히 가까운, 제일 가까웠는데 서로 논쟁을 하다가 아도르노가 스위스에서 심장마비로 죽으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마르쿠제가. 그래서 마르쿠제가 추도사를 썼는데 이 추도사가 정말 잘 쓴 추도사예요.
어, 어, 어,
거기에 바로 아도르노의 난해성에 대한 구제 비평적인 발언이 있어요.
예.
그걸 좋게 구제해 주는 거죠.
음. 음, 음.
거기에 이런 말을 해요.
음.
내가 아는 아도르노는 아도르노가 가지고 있던 가장 큰 공포는 자신의 글이 쉽게 읽히는 것이다.
음. 음. 음.
아도르노는 항상 자신의 글이 쉽게 읽힐까 봐 공포를 <laughs> 가지고 있었다.
음.
이런 말을 해요.
어.
그게 잘 이해가 안 가죠. 그죠?
어, 안 가죠.
왜 그렇겠어요?
예.
그러니까 아도르노는 언어에 대한 대단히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려운 모양이야, 너.
아니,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렵다기보다는 언어와 권력의 관계에 대한 굉장히 깊이 있는 성찰을 한 거예요.
어. 아. 아, 예.
다시 말하면 근대 사회는 언어가 만든 사회지요.
음. 음.
사실은 프랑스 대혁명 자체도 로고스의 힘이 승리한 거예요.
음. 음. 음.
전통적인 미토스를 이긴 거라고요.
예.
시민 계급이 가지고 있었던 힘이라고 하는 것은 로고스의 힘, 이성의 힘, 곧 언어의 힘이란 말이에요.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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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로고스가 또 언어이기도 하니까요.
예. 그렇죠. 예.
그게 지금도 여전하다는 거죠.
음, 음.
다시 말하면 모든 권력은 언어를 통해서 지배하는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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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더 중요한 것은 이 권력의 지형을 바꾸는 것, 즉 혁명도 언어를 매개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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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중적인 거거든요.
예.
우리가 하나의 세계를 변화시키려면 언어라는 매체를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언어라는 매체를 사용하는 순간 이 언어는 기존의 권력을 강화합니다.
예. 음. 예.
이 아이러니가 언어 속에 있는 거예요.
음.
이것을 가장 예민하게 성찰한 게 아도르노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언어를 쓰면서 이 언어가 쉽게 받아들여지면 권력의 맥락에서 소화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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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언어 속에 사유의 함정을 파지 않으면 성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가장 큰 공포가 내 글이 쉽게 그냥 흡수되는 것.
예. 음.
이거에 대해서 가장 공포를 느꼈다는 거죠.
예. 예.
그것을, 그것이 마르쿠제의 해석이에요.
예. 해석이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랑크푸르트 학파를 대표하는 그러한 사상가는 아도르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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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아도르노가 사실상 오늘날, 오늘날의 독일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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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상적으로도 그렇고. 예.
사상적으로 뿐만 아니라 지금 독일 교육을, 독일 교육의 기본 원리를 아도르노가 제시했다고 봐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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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이 독일의 교육 개혁의 기본 정신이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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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이 실제로 정신에 그친 것이 아니고 구현이 됐어요.
구현됐고.
구현이 된 것이 오늘날의 독일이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세게
음, 음,
오늘날의 독일은 음. 아도르노의 나라다. 제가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만큼 어, 교육학적이고 사회학적이고 독일 교육체제의 근간을 이룰 정도로 사상적인 철학을 정립했다.
음.
그리고 오늘의 그 이렇게 독일의 영광은 어떤 아도르노의 어떤 위대한 또 가능성, 힘의 또 영향도 있겠네요. 뭐 그 정도로 얘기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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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질문 이어져서 아우슈비츠 이후의 교육이 에, 이제 히틀러 체제 대량 인종 학살을 벌인 아우슈비츠 수용 사건, 과거의 또 야만성에 대한 망각 어, 의식들, 이래서 과거 청산 문제에 상당히 아, 진통이 있었는데, 아도르노는 이 차 대전 이후에 독일 사회에 나치즘이 여전히 존속하고 있고, 어, 계속 그, 그 유산이 몰려와갖고 청산이 안 되는 그 시점에서 어, 민주주의 속의 파시즘, 내 안의 파시즘, 아주 일상적인 파시즘, 이런 문제가 청산되지 않아서 어, 나치, 나치의 유령이 그, 그 돌아다닌다 할까요?
음,
뭐 그런 면에서 어, 민주주의의 최대 적은 약한 자 때문이다. 그래서 강한 자를 가진 인간이 탄생되지 않으면 우리는 파시즘이 청산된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오신, 나온 말입니까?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에, 아도르노의 교육 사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아도르노는 기본적으로 교육 사상가는 아니죠.
네. 음. 네. 예. 예.
예, 자기가 교육 사상을 정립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고요.
음.
아도르노는 주로 아도르노의 저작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아까 아, 계몽의 변증법으로 대표되는 일종의 역사 철학이죠.
음. 음. 예.
거대한 그 역사 철학.
음.
그 다음에 이제 문학에 관련된 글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문학 이론.
아, 그래요. 음, 음,
그 다음에 독일의 아주 가장 대표적인 미학 이론가예요.
음. 미학이라고. 음.
아도르노의 미학 이론은 정말 기가 막힌 글이죠.
그래요. 음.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이것도 역시 거의 읽기를 거부하는 책이죠.
음. 음. <laughs> 그래요.
<laughs> 엄청나게 난해하지만 어마어마한 영감의 원천이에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독일의 문학이나 미학을 연구하는, 또 독일에서 역사 철학이나 또 비판 이론에 근거한 철학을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아도르노는 위대한 철학자이자 미학자이자 문학 이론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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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음악에 있어서 아도르노의 음악 이론은 지금 현대 음악 이론의 가장 중추예요.
예. 음.
또 음악에도 그렇게 굉장히 조예가 높았고 아주 독특한 인물이에요.
음, 그래요. 음.
음, 거기서 아도르노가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은 교육에 대해서 본격적인 글을 쓰거나 한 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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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교육 사상가라고 아도르노를 부르는 거는 조금 저 어폐가 있는 것이고요.
예. 막, 예. 음, 음.
아도르노는 독일에서, 독일에서 또다시 히틀러 파시즘의 과거가 재현될 위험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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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을 대체로 육십구 년부터 느끼기 시작해요.
음, 음.
이것은 자기가 나가서 꼭 막아야 되겠다.
음. 음.
이런 의무감을 갖는 결정적인 계기가 천구백오십구 년에 크리스마스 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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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쾰른에 있는 유태인 성당에 나치들이 그 벽에다가 그 성당을 훼손하고 거기다가 그런 아주 파쇼들이 하는 그런 구호들을 쓰는 이러한 사건이 터져가지고 독일 사회 전체가 발칵 뒤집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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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이 사건 이후에 히틀러는 항, 저, 아도르노는 항상 독일 내에서 이런 파시즘이 다시 부활할 그러한 가능성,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된 것이고요.
음. 음. 예. 음. 음.
그것이 이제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런 소위 교육개혁 운동에 내가 뛰어들어야 되겠구나.
음. 아, 그래요?
이렇게 한 이제 계기가 된 거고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육십삼 년인가에 독일 사회학회 회장을 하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 특히 교육 문제, 사회학 내에서도 교육 문제가 정말 중요하다.
음. 음. 음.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인간을 기르지 못하는 한 항상 파시즘이 재현될 위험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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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점점 교육학적으로 가게 된 것이고요.
아. 어.
그래서 실제로 아도르노가 활동을 할 때 독일 사회학회 안에서도 교육분과에서 주로 활동을 했어요.
음. 음. 뭐 위원장까지 마셨던 것도 그랬죠.
어, 예, 교육분과 위원장도 하고, 어, 그런 활동들을 한 거죠.
어, 어. 아, 그래서 그 당시에 그 Halbbildung 반쪽의 교양이라 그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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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당시 엉터리 교양인들이 많았던 모양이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게 나온 모양이군요. 그건.
그건 이제 꼭 아도르노의 이야기는 아니고요.
예.
어, 교양, 교양의 <laughs> 아니, 아니, 물론 Halbbildung이란 말은 아도르노가 하고 있지만, 예, 이건 얼치기 교양 정도가 되겠죠.
어, 그, 그 누구, 그건 누구 얘기입니까? 아도르노 얘기처럼 됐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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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말로 하면 반뜨기 교양이니까.
예. 예. 예.
원래 이제 그 교양에 대한 비판, 그것은 니체에게서 시작되는 거죠.
예. 예, 예.
어, 니체에게서, 니체가 소위 Bildungsspießer 이런 표현을 써요.
음, 음. 예. 예.
말하자면 교양 속물, 교양 속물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laughs> 말을 니체가 만들었어요.
아, 교양 속물. 예, 예.
우리도 지금 교양 속물이 넘치는 나라에 살고 있죠.
예. 그렇죠. 넘치는 교양.
예, 그
<laughs>
그러니까 교양이라고 하는 것이 한 인간의 깊은 변화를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현학을 포장하는 하나의 지적 액세서리로 쓰이는 그러한 것들을 교양 속물이라고 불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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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교양 속물 비판의 전통 속에 아도르노도 지금 Halbbildung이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니체의 전통의 연장선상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연장선에서. 아, 이해가 되네요.
음,
자, 그 다음에 그 아도르노는 이제 성숙을 위한 교육을 강조하고 또 야만을 넘어서는 정치적 성숙도 얘기하면서 어, 성숙한 교육을 위해서는 저항을 위한 교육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어, 그런 어떤 면에서는 어, 비판적 교육학의 기조에 저항의 키워드가 있는데 그하고 맥락이 통하는 것 같고요.
음.
근데 이 저항의 문제하고 이 성숙의 문제는 조금 개념적으로 좀 대립적인 요소가 보이기도 하는데 이 아도르노는 음, 저항이 곧 성숙이다. 이 대립적 요소로 안 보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어, 호환이라 할까요? 상당히 대립적 요소 보이고 또 긴장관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이 저항과 성숙. 예.
사실은 아도르노의 경우는 저항을 그렇게 강조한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어, 아도르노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숙이고요.
아, 예. 음.
그래서 그 교육학 책의 제목도 성숙을 위한 교육 이렇게 했는데요.
예. 음. 음, 음.
우리가 독일 사람들은 뭐 성숙 이 말을 들으면 바로 뭘 누굴 떠올리겠어요?
칸트.
그렇죠. 바로 칸트죠.
예, 예, 미성숙의, 예.
그렇죠. 어, 계몽을, 그렇죠.
그 야만. 예.
계몽이란 무엇인가?
예, 예.
여기서 결국은 계몽이라고 하는 것은 미성숙 상태로부터 벗어나는 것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훈육이 필요하고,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전통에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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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몽의 전통 속에서 성숙이란 말을 지금 칸트적 의미에서 쓰고 있는 것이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그런 사상사적인 맥락보다는 역사적인 이 차 세계대전의 경험이라고 하는 그러한 맥락 속에서 하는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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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은 아도르노가 저항을 상당히 강조하는 것보다는, 아도르노도 물론 저항이 필요하다는 건 당연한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지만 이 저항의 중요성을 굉장히 세게 이야기한 것은 호르크하이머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음,
호르크하이머, 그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그렇죠.
그 일 세대.
어, 일 세대이고 또 소장이었던 호르크하이머고요.
음,
그래서 호르크하이머는 그 과거 청산 문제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저항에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음, 음, 음,
저항을 위해서는 결국은 저항권 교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또 어, 선동가를 판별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음. 아, 예.
선동가 판별 교육.
음,
이걸 데마고기, 데마고기 판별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음,
데마고기 교육, 반데마고기 교육이죠, 결국은.
음, 음,
요런, 요, 조금 더 실천적인 요 맥락을 강조하는 건 조금 더 호르카이머에 가깝고요.
예, 음, 음,
예, 아도르노는 조금 더 내적인, 말하자면 강한 자아를 기르는 것, 성숙한 그러한 시민을 위한 교육, 요런 쪽은 이제 조금 더 아도르노 쪽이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실천적인, 조금의 차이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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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분 사이 조금 관점이 조금 차이가 나네. 예.
아, 큰 틀에선 같지만, 예, 예, 그 정도로.
큰 것 같지만 또 미국을 보는 눈도 좀 다르겠네요.
어, 미국을 보는 다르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제국주의 문제, 예, 문제에 있어서 예, 조금 약간 미묘한 음, 갈등이나 그런 게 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문제에 있어서, 예. 있습니다. 예, 예, 차이가 있죠. 예, 예.
예.
긴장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실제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도르노가 교육 담론에서 보니까 반권위주의 교육, 저항권 교육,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만 정치 교육, 강한 자아를 기르는 교육, 공간 교육 등 어, anti-pedagogy란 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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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기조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이제 나치 청산 문제도 있겠고 저항의 문제도 있겠고, 어, 그러나 그걸 통해서 어쨌든 간에 도달해야 될 성숙된 모습도 있으니까 현실과 이상의 이렇게 조화 문제가 늘 노정돼 있을 것 같은데 이 메시지가 한국 교육에 주는 뭐 시사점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으면 어떻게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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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지금 아도르노의 그 교육에 있어서 특이한 점, 그것은 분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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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도르노는 교육학적인 관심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고 당시 독일이 안고 있는 그런 그 파시즘의 잔재가 부활할 가능성, 거기에 대한 문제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걸 풀기 위해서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느냐, 이 고민을 굉장히 깊이 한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오케이, 음, 음,
예. 그래서 아도르노를 이해할 때 중요한 것은 이거지요.
음,
민주주의에 반대하는 파시즘보다 민주주의 속에서의 파시즘이 훨씬 위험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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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음, 음,
예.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민주주의를 뒤엎는, 예?
음, 음,
그러니까 against, 예? Fascism against democracy.
음,
이것을 우리는 늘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fascism in the democracy.
네, 음,
안에 있는 민주주의 속에서의 파시즘이 민주주의에 반대하는 파시즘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음, 제도의 민주주의를 보다도 아, 내면의 파시즘, 음, 그거가 상당히 풀리지 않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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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훨씬 더 위험하다는 이 말은 지금 우리 교육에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큰 거예요.
어,
우리는 지금 말하자면 파시, 파시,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반하는 파시즘, 민주주의를 때려 엎거나 쿠데타를 하거나 이런 파시즘의 시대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벌써 어, 외적으로도 많이 지나갔죠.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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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그렇죠.
박정희도 죽고 전두환이도 죽고 노태우도 죽고, 그러니까 그 파시즘은 넘어갔다고 할 수 있는데 정말로, 예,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어, 누군 감옥 가고, 예,
민주주의 속에서의 파시즘이라는 거죠.
어,
지금 아도르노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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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한국 사회를 이렇게 왜곡시키고 미성숙한 사회로 만들고 또 특히 한국 사회 엘리트들이 보이는 이런 오만함, 태도들, 그 뒤에는 바로 민주주의 속에서의 파시즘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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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선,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아도르노는 옛날 사람이 아니에요.
음,
지금 한국 사회가 가장 문제시할 수 있는 바로 그 자리, 그 자리를 아도르노가 딱 짚고 있는 거죠.
음, 음,
민주주의에 반하는 파시즘의 문제가 아니고 민주주의 속에서 파시즘은 어떻게 작동하고 이것이 민주주의를 내적으로 어떻게 잠식시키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예민한 감수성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음, 음, 음. 그렇다면 그, 저, 민주적 자아의 결손이네요. 결핍.
그렇죠.
예.
예, 그 강한 자의 길성.
그래서 이제 강한 자아라고 하는 문제가 이제 계속 나오는데요.
아,
저는 지금 에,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하는 이 강한 자아의 문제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도 한국 사회 문제를 근본적으로 푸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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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찌 보면 지금 한국 민주주의의 취약성은 강한 자아를 가진 구성원이 결여되어 있는 그런 데 있다.
예, 예, 음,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것도 아무래도 에릭 프롬의 가에 그 상당히 에릭 프롬도 그냥 그런 주장을 많이 하는데 아마 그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서로.
그렇죠. 어, 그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프랑크푸르트 학파가 가지고 있는, 공유하고 있는 공통된 생각이고요.
예, 예, 가지고 있는, 예, 예, 음,
그것을 이제 일반적으로는 권위주의 성격 이론이라고 하는 거죠.
음, 음, 예, 아니, 무슨 말 알겠습니다.
권위주의 성격 이론. 예. 음, 음,
이제 이제 음, 끝으로 이제 돌아갈 것 같은데 이 독일의 정치 교육하면 이 보이테스 바하, 어, 주입 교화의 금지 원칙, 논쟁의 재려 원칙, 뭐 아동의 의견 존중의 원칙 이렇게 연상되는데 이 보수와 진보가 이 좌우 진영이 극단적으로 대립하면서 나온 최소 합의를 천구백칠십육 년에 맺었어요.
음, 음. 그렇죠.
보수 진영에서도 너무 그 나치 청산에 가는 강하니까 반발이 있는 거고, 진보는 너무 또 이렇게 청산애들 각을 하면서 막 그냥 좌우 갈등이 심한데 천구백칠십 년에 어렵게 보이테스 바라는 지역에서 좌우 진보와 보수 학자가 모여서 합의를 했어요.
음, 음,
최소적으로 우리가 어, 논쟁 재현을, 사회적으로 논쟁인 건 교실에서 논쟁이게 된다. 그리고 그걸 어, 아무리 내용이 좋다 하더라도 진리라 하더라도 주입식으로 가르치지 말아라. 또 아동의 삶의 조건을 고려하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 그 아도르노 선생님께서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 이후에 합의를 했어요. 아마 아도르노 제자도 아마 참여했을 것 같은데 아마 아도르노의 이 모습을 보면 어, 어떤 생각이 있을까?
음.
아마 상상을 한번 물어보는데요. <laughs> 대답이 어렵습니다만은.
그래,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육십구 년에 이제 그건 역사적인 설명이 좀 필요한 자리인데요.
음. 네. 예.
육십팔에 이제 육팔 혁명이라는 큰 전환점이 있었고, 육십구 년에 빌리 브란트가 처음으로, 전후 처음으로 정권 교체를 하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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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새로운 정권은 과거 청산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은 정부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정부 하에서 칠십 년에 이제 교육개혁이 본격화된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 본격화되는 그러한 기본 원리를 제공한 게 아도르노라는 거죠.
예. 음. 음. 예.
예, 아도르노의 조금 전에 말한 성숙을 위한 교육, 반권위주의 교육, 또 급진적 민주주의 교육, 성숙한 민주시민을 만드는 교육, 이런 것들이 칠십 년에 교육개혁의 기반이 된 것이고요.
음. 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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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음.
칠십 년대부터 독일 사회에서는 교육의 영역이 가장 첨예한 정치적 대결이 벌어지는 영역이다.
음. 음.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지향점이.
그렇죠. 칠십 년대 초부터 교육이 가장 첨예한 정치투쟁의 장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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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진행되면서 그런 이제 일정한 합의, 조금 전 말씀대로 최소 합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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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너무나 상식적인 거죠.
음. 음.
보이텔스바 합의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전혀 아니에요.
음.
예? 교사가 당연히 학생들에게 자기 생각을 주입하면 안 되겠죠.
예.
그건 민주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음. 음. 예.
그래서 독일에선 선동가 판별교육까지 하잖아요. <laughs> 교사가 저 선동가 아니야?
아, 예. 음.
그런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죠.
어, 그건 교육은 아니죠. 예?
그렇죠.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사회에서 논쟁이 되는 사건들, 그것은 다 균형 있게 예, 찬반을 같이 아이들에게 제시하고 너희들도 한번 논쟁을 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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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재현해야 된다는 것.
음. 음.
예?
아이들 당원은 아니니까.
그렇죠. 예, 일종의 논쟁성 원칙이라고 보통 하는 것이고요.
예. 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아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앞으로 살아가는데 겪게 될 어떠한 갈등들, 이런 것들을 미리 체험하는 그러한 과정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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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래서 학교 안에서 노조 또는 노조 이런 것들도 한번 서로 역할, 역할 방식으로 하고, 그러니까 또 남성과 여성 사이의 어떤 차별 문제 이런 것들도 당연히 교실에서 이러한 문제들 아이들이 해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해관계가 정치적인 문제로 실제로 교실에서 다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논쟁하고, 예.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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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이건 사실 상식적인 거죠.
예. 예, 그렇군요.
그 세 가지 원칙 정도를 이제 합의한 것을 보통 이제 보이텔스바흐 합의라고 하지만 대단한 건 아니죠.
예. 음. 음.
예, 이것은 최소 합의, 예, <laughs> 인 것이죠.
예. 음. 최소합이죠, 뭐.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진보의 목소리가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말 끝으로 과거 청산 문제하면 이제 우리나라 역사와도 무관하지 않은데, 에, 아도르노는 과거 청산 방식에 따라서는 상당히 예민하게, 특히 내면의 파시즘, 내 안의 파시즘 문제에 청산되지 않으면 나치 청산 안 된다고 봤기 때문에 그걸 교육 문제로 풀고자 해서 아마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우리에게 비교하면 어떤 시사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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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laughs> 강연에서 이 부분을 좀 자세히 하고 싶은데요.
음. 음. 예.
우리가 과거 청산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음. 예.
그것은 긴박하거나 아주 중요한 일같이 보이지는 않죠.
음. 음. 예.
그냥 보기에.
예.
근데 아니에요.
음.
과거 청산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지금 한국 사회가 내적으로 정의롭지 못하고 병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과거 청산이 부재해서 그래요.
음. 음. 예.
지금 독일 사회가 이렇게 성장한 데에는 과거 청산이 바탕이 돼 있어요.
음. 예. 음.
그걸 우리가 잘 충분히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독일이란 나라를 이렇게 불러요.
음.
오늘의 독일을 만든 것은 라인강의 기적이 아니다.
음.
오늘의 교-, 독일을 만든 것은 아우슈비츠의 비극이다.
예. 음.
아우슈비츠의 비극에서 독일은 배운 거예요.
예.
그래서 더 이상 이런 비극이 재현돼서는 안 된다.
음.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사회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음.
이 고민을 깊게 했고 그 결론이 오늘의 독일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요. 어, 어, 아베하고 좀 다르네요.
음. <laughs> 아베와도 다르고요.
예.
우리와도 다른 거죠.
예, 예.
우리도 냉정하게 돌아보면 우리 지난 백 년 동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청산 안 된 거죠. 예.
청산 안 된 게 너무나 일제만이 아니죠.
일제청산. 예. 예.
예.
음, 그, 음, 음,
우리는 사실은 일본 제국주의 역사가 있었고요. 식민의 역사, 분단의 역사, 또 내, 내전의 역사가 있었죠.
음, 음. 예, 예, 육이오.
한국전쟁, 또 독재 역사.
예.
어찌 보면 청산할 게 많은 거죠.
청산할 게 많네요. 아, 그 청산 없이 미래가 없는 거네요.
예. 근데 잘 안 됐다는 거죠.
예.
예.
아, 제 시간이 다 마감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끝으로 뭐 혹시나 마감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음. 예, 충분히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강의 고맙고요.
예. 예.
이제 본 강의가 시작되는데 소리가 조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마련해서 감사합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